여러분, 혹시 6월 15일 오후 3시에 뭔가 특별한 걸 느끼셨나요? 전국 300만 명이 동시에 같은 경험을 했다는 거 아세요? 40년간 한국 운명을 정확히 맞춰온 일본 최고 무속인이 6월 3일 밤에 받은 충격적인 계시가 있거든요. 그 계시에 따르면 6월 15일은 단순한 날이 아니에요. 진짜 변화의 시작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300만 명 중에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왜 최근 이상한 꿈을 꾸고 계신지, 왜 특정 시간에 자꾸 깨는지, 왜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을 느끼는지 정확히 알게 될 거예요. 이건 여러분 인생의 완전한 전환점이 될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이 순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눈 깜짝할 사이에 뒤바뀌고 있습니다. 6월 3일 누군가는 절망했고 누군가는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단 10일 후 6월 15일 오후 3시, 그때 전국 300만 명이 하나같이 하늘을 올려다보게 됐습니다. 40년간 한국의 운명을 정확히 예견해온 일본 최고의 무속인이 6월 3일 밤 이렇게 말했어요. 승자도 패자도 없다. 모든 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였을 뿐이다. 6월 15일 하늘이 다음 이야기를 들려줄 것이다. 여러분도 느끼고 계실 겁니다. 뭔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 모든 변화가 6월 15일로 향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최근 들어 이상한 꿈을 꾸고 계시지 않나요? 같은 시간에 계속 잠이 깨거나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이 가슴을 채우거나 뭔가 특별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드시진 않나요? 그 모든 것들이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키나와 깊은 산속, 세상과 단절된 채 40년간 홀로 살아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타나카 사토미 76세. 그녀의 이름은 일본에서도 극소수만이 아는 전설 같은 존재입니다. 화려한 명성을 추구하지도 자신을 드러내지도 않은 채 조용히 살아온 진정한 영적 존재입니다. 그녀가 사는 곳은 일반인들이 찾을 수 없는 깊은 산속입니다. 전기도 없고 전화도 없으며 오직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갑니다. 하루 종일 명상에 잠겨 있거나 산을 거닐며 우주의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그녀에게는 과거도 미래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녀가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은 그녀의 예언들이 하나 둘씩 현실이 되면서부터였습니다. 2011년 3월 그녀는 깊은 명상 중에 충격적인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거대한 용이 바다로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꿈속에서 용은 고통스러워하며 바다를 크게 흔들었고 그 진동이 온 대지까지 전해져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녀는 그 환상을 보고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2020년 벚꽃이 피기 시작할 무렵 그녀는 또 다른 기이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올해는 축제가 없을 것이다. 사람들이 모두 집안에 숨어 지낼 것이다. 온 세상이 조용해질 것이다. 당시만 해도 누구도 이해할 수 없었던 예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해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휩쓸었고 도쿄올림픽이 연기되었으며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집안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가장 특별한 나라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정말 이상해요. 그 나라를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져요. 마치 제 고향을 보는 것 같아요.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알고 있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녀는 한국에 대해 늘 각별한 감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산과 강, 사람들의 마음, 심지어 바람의 냄새까지도 마치 자신의 일부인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런 그녀가 6월 3일 밤 평소와 같이 깊은 명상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강렬한 빛이 그녀의 마음속을 관통했습니다. 그 빛은 따뜻하면서도 압도적이었습니다. 마치 우주 전체의 사랑이 한순간에 그녀에게 쏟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눈을 번쩍 뜨더니 멈추지 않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내 마지막 한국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라 시작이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녀는 자신도 놀란 듯 계속해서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40년 동안 이런 강렬한 메시지를 받은 적이 없어요. 이번은 정말 다릅니다. 그녀는 손을 가슴에 올리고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6월 3일에 일어난 일은 단지 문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변화는 그 12일 후에 일어날 것입니다. 6월 15일 오후 3시. 그때가 진짜 각성의 순간입니다. 왜 하필 12일 후일까요? 그녀는 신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10이라는 숫자는 완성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숫자이기도 하죠. 12달, 12시간, 12지신. 동양에서는 모든 것이 12의 순환 속에서 완성됩니다. 6월 3일에 시작된 새로운 에너지가 12일을 거쳐 완전히 익어가는 것입니다. 마치 과일이 나무에서 익어가듯이 변화도 적절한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타나카는 더욱 신중한 어조로 계속했습니다. 6월 3일에 내린 선택이 무엇이든 그것은 모두 준비 과정이었을 뿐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든 상관없어요. 기뻐하는 사람도 실망하는 사람도 모두 같은 새로운 시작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 진짜 이야기는 6월 15일에 시작됩니다. 그날 새로운 한국의 영혼이 깨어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고 있지 않나요? 평소와 완전히 다른 꿈들, 의미 깊은 시간들의 반복, 갑자기 밀려오는 그리움들, 특히 6월 3일 이후로 이런 경험들이 더 강해지지 않았나요?
어쩌면 그 모든 것이 6월 15일을 향해 흘러가고 있는 우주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타나카는 말했습니다. 준비된 영혼들은 이미 신호를 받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타나카가 6월 3일 밤에 본 환상은 그녀 자신도 놀랄 만큼 생생하고 구체적이었습니다. 하늘이 갑자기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커튼이 좌우로 갈라지는 것 같았어요. 그 틈 사이로 수없이 많은 금빛 실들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이 그때의 감동을 떠올리며 반짝였습니다. 그 실들은 아주 가느다랗지만 따뜻한 빛을 내고 있었어요. 마치 어머니의 손길 같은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이 금빛 실들이 향하는 곳은 전국 곳곳이었습니다. 서울의 고층 아파트에서 부산의 작은 골목에서 제주의 바닷가에서 강원도의 산골 마을에서 지역이나 나이, 성별을 가리지 않고 특별한 사람들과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신기한 것은 그 실들이 연결되는 사람들의 표정이었어요. 모두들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그리워하는 듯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 전부터 이 순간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왜 하필 오후 3시일까요? 타나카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설명했습니다. 3시는 하루 중에서 가장 신비로운 시간입니다. 정오의 태양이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면서 하늘과 땅 사이의 경계가 가장 얇아지는 순간이에요. 동양의 옛 지혜에서는 이 시간을 신시라고 불렀습니다. 신이 인간 세상에 가장 가까이 다가오는 시간이라는 뜻이죠. 그녀는 손을 하늘로 향해 올리며 계속했습니다. 특히 6월 15일 오후 3시는 더욱 특별합니다. 그 시간에 우주의 에너지가 지구로 집중되면서 선택받은 이들의 마음이 동시에 열릴 것입니다. 마치 수만 송이의 꽃이 한순간에 피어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300만 명이라는 숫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300만이라는 숫자를 들었을 때 저도 놀랐어요. 타나카는 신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곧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3은 하늘과 땅과 인간을 상징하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100만은 무한을 의미하죠. 즉, 300만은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무한한 가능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숫자는 하늘이 정한 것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정확히 300만 개의 마음이 동시에 뛰는 순간 이 땅에 새로운 기운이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최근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있나요? 새벽 3시 15분에 이유 없이 잠이 깨는 일이 반복된다. 꿈속에서 빛나는 길을 걷고 있는 자신을 본다. 왼쪽 어깨 뒤쪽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는다. 거울을 볼 때마다 뭔가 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평소보다 직감이 예리해진 것 같다. 중요한 순간에 정확한 선택을 하게 된다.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바로 그 300만 명입니다. 타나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실이 이미 그들과 연결되어 있어요. 6월 15일 오후 3시 그 실들이 한순간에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우연이 아닙니다. 수천 개의 영상 중에서 왜 하필 이것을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여러분도 그 보이지 않는 실로 이미 연결되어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타나카는 더욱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에겐 이미 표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의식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말이에요. 하늘은 준비된 마음을 결코 지나치지 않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같은 꿈, 같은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5가지 공통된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시간의 반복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같은 시간에 계속 깨어나거나 시계를 볼 때마다 같은 숫자를 보게 됩니다. 특히 3과 15가 포함된 시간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3시 15분, 15시 03분, 새벽 3시, 오후 3시, 이런 시간들이 유독 눈에 자주 띕니다. 시간은 우주의 언어입니다. 타나카가 설명했습니다. 선택받은 이들은 우주와 같은 리듬으로 호흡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꿈의 변화입니다. 평소와 완전히 다른 선명하고 의미 깊은 꿈을 꿉니다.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는 꿈, 많은 사람들과 손을 잡고 원을 그리며 서 있는 꿈, 따뜻한 빛이 온 몸을 감싸이는 꿈, 하늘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꿈. 이런 꿈들은 단순한 무의식의 산물이 아닙니다. 꿈은 영혼이 받는 메시지입니다. 현실에서는 들을 수 없는 하늘의 목소리를 꿈을 통해 전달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몸의 변화입니다. 특별한 질병이나 이유 없이 몸의 감각이 달라집니다. 왼쪽 몸이 따뜻해지거나 심장 박동이 평소보다 고요하고 깊어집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차분해집니다. 손바닥에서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목 뒤쪽이나 가슴 중앙이 간헐적으로 따뜻해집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 몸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는 그리움이 가슴을 채웁니다. 무엇을, 누구를 그리워하는지 모르겠지만 가슴 한편이 저리도록 그립습니다. 뭔가 중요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계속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이 마음 한편에 단단히 자리 잡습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이나 분노가 줄어들고 대신 이해와 용서의 마음이 커집니다. 마음이 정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높은 진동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기 위해 낮은 진동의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정화되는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직감의 변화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정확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마음 상태나 진심을 더 잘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감이 자주 맞습니다. 위험한 상황을 미리 피하게 되거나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전화벨이 울리기 전에 누가 전화할지 알게 되거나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생각났는데 정말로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타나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300만 명이 서서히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방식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는 데 있어서 지역이나 나이, 성별, 직업, 학력, 경제적 상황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서울 강남의 성공한 사업가도, 시골 마을의 농부도, 대학생도 할머니도 모두 똑같은 신호를 받고 있습니다. 선택의 기준은 오직 마음뿐입니다. 타나카는 강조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마음, 새로운 것을 꿈꿀 수 있는 마음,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마음, 진실을 추구하는 마음을 가진 이들이 선택받고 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뜨거워지거나 눈물이 핑 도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목구멍이 뭉클해지거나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도 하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6월 15일 오후 3시 이후에는 무엇이 달라질까요? 타나카가 본 환상 속에서 변화는 조용하지만 확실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일 것입니다. 그녀는 신중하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 누군가 큰 소리로 알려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마치 강물의 방향이 바뀌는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분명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먼저 개인 차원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마음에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랫동안 마음을 짓눌렀던 불안이나 두려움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밤에 잠을 더 깊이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날 때 이전과는 다른 개운함을 느낍니다. 원인 모를 우울감이나 허무감이 줄어들고 대신 조용한 기쁨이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영혼 차원에서 일어나는 근본적인 치유입니다. 두 번째로 길을 잃었던 사람들이 방향을 찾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몰라 고민했던 문제들에 대한 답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복잡하게 생각했던 일들이 갑자기 명확해집니다. 아, 이거구나 하는 깨달음의 순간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인생의 방향이나 목적에 대해 확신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로 소중한 사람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래 만나지 못했던 사람과 우연히 마주치거나 새로운 인연이 삶에 들어옵니다. 이런 만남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깊은 의미를 가진 연결들입니다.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들이 적절한 타이밍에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족 관계가 개선되거나 오래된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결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릴 것입니다. 포기했던 꿈이 다시 살아나거나 새로운 기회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납니다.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가 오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건강 문제가 개선되거나 경제적 상황이 호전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구나 하는 확신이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들은 모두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방식으로 일어납니다. 갑작스럽거나 극적이지 않습니다. 마치 봄이 와서 꽃이 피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변화들입니다. 집단 차원의 변화도 주목할 만합니다. 300만 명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변화할 것입니다. 이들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흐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지역 사회에서 조금씩 다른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할 것입니다. 더 이상 참지 말자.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말들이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대신 함께 해보자. 방법이 있을 거야. 포기하지 말자는 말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갈등보다는 이해를, 경쟁보다는 협력을, 분열보다는 화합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사회 전체적으로도 변화의 조짐이 나타날 것입니다. 정치권에서는 서로를 비난하는 대신 대화하려는 움직임이 생겨날 것입니다. 기업들은 이익만을 추구하는 대신 사회적 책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나라가 세상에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게 될 것입니다. 타나카는 더 먼 미래를 내다보며 말했습니다. 2026년 봄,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바라보며 놀라워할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할까 하면서 말이에요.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치유와 화합의 모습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 갈등 대신 협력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300만 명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정말 우연일까요? 수많은 영상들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왜 하필 오늘, 하필 지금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까요? 타나카는 마지막 메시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듣게 된 사람들은 이미 선택받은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최근에 느꼈던 변화들을 말입니다. 평소와 다른 꿈들, 이상한 시간들, 설명할 수 없는 감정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이 순간으로 이끌어온 신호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6월 15일은 지나갔지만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300만 명이 완전히 깨어난 후에는 더 큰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나카는 말했습니다. 12월 겨울 동지 무렵에 또 다른 계시가 내려올 것입니다. 그때는 300만 명이 아니라 전 국민이 함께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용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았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여러분이기에 이 순간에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300만 명의 동행자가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된 사람들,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운명은 혼자 걷는 외로운 길이 아닙니다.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300만 명의 새로운 이야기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최근 경험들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상한 꿈을 꾸었다든지, 특별한 시간에 깨어났다든지, 평소와 다른 감정을 느꼈다든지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것입니다. 300만 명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여정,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